코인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스스로 되게 부지런해야지 기회를 잡고 벌 수 있습니다. 대부분 투자하는 분들이 남이 떠먹여 주거나 어딘가에 들어서 뭐 종목을 하나 잘 받아서 크게 벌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굉장히 실패 확률이 높은 어, 마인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스스로 찾아보고 종목을 찾아보고 누구보다 빠르게 캐치해서 미리, 특히 단타가 아닌 내가 정말 투자 관점으로 매매를 한다. 투자. 나는 길게 보고 싶다. 그런 분들은 누구보다 노력을 해서 새로운 시장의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을 미리미리 캐치를 해서 뉴스를 미리미리 찾아보고 누구보다 빠르게, 그래서 미리 들어가야 돼요. 반응이 올 때, 시장이 반응이 오는 것 같으면 미리 들어가야 돼. 그런 게 뭐 현재 메타버스나 메타버스였고, 또 그 다음에 나온 게 또 엔에프티 쪽, 음, 관련주들 다 같은 거죠. 이게 분명히 시장 뉴스나 이런 게 미리미리 다 나오면서 이게, 이게 무슨 차이냐면, 이게 대중에게 알려진 기사가 많이 나오고 대중에게 알려지기 시작하면 이미 많이 오른, 올라 있는 경우가 커요. 근데 이게 이제 처음에 나오고 조금 와 할 때 초창기에는 사실 주가가 그렇게 크게 반응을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초기에 사야 된다는 얘기죠. 근데 그거를 남들 다 아는 뉴스 나오고 나서 찾다 보면 늦어요. 실제로 이미 많이 오르고 하면은 막 홍보를 많이 하니까 그때는 알지만, 스스로 그 전에 찾아야지만이 그 시세 초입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위메이드는